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시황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나스닥 추가 상승하는 흐름이 나왔는데 기관들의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특히나 이제 현금 비중이 역대 최대로 많았던 기관들이 계속적으로 이제 에프엠씨 이후에 증시로 들어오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천십팔 년과 현재가 가장 유사하다라는 얘기가 많이 있는데, 그렇다면 앞으로의 증시 어떻게 될지 관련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TQQQ, SOXL, BULZ 관련 차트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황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다우는 일 점 이삼 퍼센트 상승한 삼만 사천사백팔십 포인트, 나스닥은 일 점 삼삼 퍼센트 상승한 만 삼천육백십사 포인트, 에스앤피 오백은 일 점 이삼 퍼센트 상승한 사천사백십일 포인트 정도 되고요. 지금 현재 에스앤피 오백이 이제 사천사백 선에 도달을 했으며 연말 기준치 사천팔백 선까지 아직도 상승할 여력이 많이 남아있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에스앤피 오백 최소 사천팔백 선까지는 연말에 도달을 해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불리시하게는 현재 에스앤피 오백 오천 선까지도 도달할 가능성이 있다. 하지만 이제, 어, 좀 더 중립적으로 본다면 사천칠백에서 사천팔백 선까지가 가장 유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더블유티아이 기준으로 crude oil price 또다시 급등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구 점 영삼 퍼센트 급등하며 지금 유가가 이제 백삼 점 육이 불, 백 불을 다시 돌파를 하면서 에너지 관련 기업들의 투-, 큰 상승 흐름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고, 엑슨모빌은 이 점 육칠 퍼센트, 그리고 옥시덴탈이 구 점 사칠 퍼센트로 급등하는 흐름, 디브이엔이 구 점 육사 퍼센트, 그리고 현재 씨티알에이가 오 점 사일 퍼센트, 그다음 마라톤 오일이 육 점 팔육 퍼센트 등, 어, 급등하는 흐름이 나왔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역시나 이런 에너지주 관련해서, 그리고 애플의 상승세로 인해서 버크셔 해서웨이 비는 계속적으로 이제 최고치를 찍어가고 있는데 이 점 육사 퍼센트 또 상승하는 흐름이 나오면서 지금 계속적으로, 어, 지금 버크셔 해서웨이가, 어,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추가적으로 어제 호재 소식 관련해서 보면은 이제, 어, 바이든과 중국의 시진핑 주석이 오늘 화상회의를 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긍정적인 소식이 들려올 것으로 이제 기대를 해봐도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 계속적으로 이제 위험 요소로는 핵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다. 지금 바-, 아, 러시아에서 푸틴이 핵을 쏠 수 있다라는 염려가 계속적으로 이제 나오고 있고, 뭐 생화학 무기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 주식시장의 이제 위험 요소는 아직도 존재를 한다. 하지만 어찌되었건 지금 현재 시진핑 주석, 아, 중국에서 이 러시아를 좀 말려야지 해결이 되지 않을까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천십팔 년과 점점 비슷해지는 이제 차트 관련해서 보시면 이렇게 나스닥이 최대로 빠졌을 때 지금 현재 이십일 점 삼 퍼센트 정도 최대로 빠졌었고요. 이 급등하기 전 차트입니다. 이 급등하기 전 차트와 이천십팔 년과 비교를 해보면 굉장히 유사한 흐름을, 아, 가지고 있었다. 그러면 이천십팔 년 대비해서 지금 어느, 어느 정도 상승하는지 이제 확인을 해보면 전 고점까지는 지금 한 사 개월 정도 이제 시간이 걸려서 대략적으로 이제 사 점 아, 지금 팔, 아, 오 개월 정도에 관련해서, 아, 전 고점까지는 올라온 모습을 보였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현재 삼월 에프오엠씨 불확실성 해소와 러시아 우크라이나 대화 일부 진전이 진행이 되면서 일단은 상승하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유가도 그에 맞춰서 꺾였기 때문에 지금 현재 굉장히 이천십팔 년과 유사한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다. 저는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현재 올해 이 분기나 삼 분기 안에 이 전고점, 예, 전고점까지는 도달해 줬으면 하는 바람이고, 현재 이천십팔 년 차트와 유사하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이제 본다라면 이 전고점까지는 도달할 가능성도 매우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주요 종목들을 보면 애플은 이미 이백일 선 위로 올라온 모습, 그리고 이십일 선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테슬라도 이제 삼 점 칠삼 퍼센트에 상승하는 흐름이 나오면서 이백일 선 위로 이렇게 올라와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는 알에스아이가 오십이 점 일삼, 씨씨아이가 육십오 점 육칠로 씨씨아이 기준으로는 최근에 삼 거래일 연속 오르면서 거의 씨씨아이 기준으로 백에 가까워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전 고점 대비해서 이제 아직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정도 이제 빠져 있는 상태, 아, 충분히 이제 올해 안에 천슬라 이상은 다시 가능해 보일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아, 최근 들어서 엔비디아도 지금 계속적으로 조-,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데, 엔비디아 다음 주 지티씨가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이제 장 초반에는 빠지는 흐름이었다가 지수가 상승함에 따라서 같이 상승, 상승을 하였고요. 일 점 일 퍼센트 정도 오르면서 이백사십칠 점 육육 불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엔비디아의 알에스아이는 오십사 점 칠, 씨씨아이는 백삼 점 삼팔로 씨씨아이 기준으로는 백에 위치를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전고점 대비해서는 마이너스 이십팔 점 오이 퍼센트 정도 지금 하락하는 모습이 나왔다. 하지만 다음 주가 기대가 되고, 현재 삼각 수렴의 차트에서 지금 급등할 차트가 어느 정도 방향성이 결정되는 차트가 나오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삼각이, 삼각이 수렴을 했을 때, 아, 증시는, 아, 차트는 이제 올라갈 가능성이, 아, 내려갈 가능성도 크지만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예, 삼각 수렴 시점을 어느 정도 돌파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다. 그리고 에이엠디 같은 경우는 이제, 아, 추가적으로 보시면 지금 에이엠디 같은 경우 ticker를 다시 검색을 해보면, 아, 삼 점 일구 퍼센트 정도 하락하는 흐름이 나왔는데 이백일 선 밑에 위치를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지금 이제 크루즈 관련해서는 지금 보시면 카니발은 하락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영 점 구삼 퍼센트로 하락하는 흐름이 나왔지만 노르웨이전은 일 점 구이 퍼센트로 현재 제이피모건 등에서 아웃퍼폼 의견, 어, 매수 의견을 계속적으로 제시를 하고 있다. 특히나 이제 컨택주 관련해서 기관들의 매집이 좀 더, 아, 시작이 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고요. 특히나 항공 관련주도 이제 유가의 부담은 있지만 그래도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지금 현재 시점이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계속적으로 강조드린 이제 델타 항공 같은 경우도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아, 장 초반에는 이제 마이너스 사 퍼센트에 가까운 하락도 나왔지만 영 점 육 퍼센트로 플러스로 마감이 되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보잉도 영 점 육사 퍼센트에 상승한 흐름이 나왔으며, 특히나 이제 소프트웨어 관련 기업들 오늘 이제 상승하는 흐름, 서비스나우가 삼 점 오이 퍼센트, 어, 그리고 세일즈포스닷컴이 이 점 삼오 퍼센트에 상승하는 흐름이 나왔고요. 아마존이 이 점 칠 퍼센트 상승하는 흐름이 나왔는데, 아마존 관련해서도 이제 지금 현재 엠지엠 스튜디오를 인수를 했다. 팔 점 오 billion 달러, 십조 원이 넘는 금액에 인수를 한다라는 빅딜을 발표를 했으며, 엠지엠 스튜디오는 리조트 카지노 회사와 회사로 유명한 엠지엠 리조트와는 별개의 회사로 사천 개 이상의 영화 타이틀, 만 칠천 개 이상의 티비 에피소드 등을 가진 엔터테인먼트 분야의 거물 중 하나로 아마존 프라임의 확장에 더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요즘 빅테크들이 이렇게, 어, 현금으로 이렇게 기업을 인수를 하면서, 어, 가지고 있는 현금성 자산을 계속적으로 풀고 있고 사업을 확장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빅테크가 계속적으로 오를 수밖에 없는 하나의 이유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번에도 역시나 아마존이 이런 이제 십조 원에 넘는 금액을 가지고 엠지엠 스튜디오를 인수를 하면서 아마존 프라임 확장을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현재 TQQQ 차트를 다시 돌아가면 삼 점 삼사 퍼센트의 상승 흐름이 나왔는데 오십 점 영육 불로 이십일선 위로 올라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알에스아이는 사십구 점 칠오, 씨씨아이는 삼십이 점 영오에 위치하고 있으며 고점 대비는 마이너스 사십오 점 사 퍼센트 정도 빠진 상황이고요. SOXL 같은 경우도 이제 일 점 칠구 퍼센트 상승, 지금 현재 이십일선 위로 올라왔고 삼십육 점 구오 불에 위치하고 있으며 알에스아이는 사십팔 점 칠, 씨씨아이는 이 점 팔팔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T, 이제 BULZ 같은 경우 육 점 육이 퍼센트 상승, 십이 점 팔구, 이십일선 위로 올라온 모습, 알에스아이는 사십팔 점 칠삼, 씨씨아이는 십칠 점 팔오, 그리고 고점 대비 하락률은 육십사 퍼센트로 지금 가장 많이 새별 레버리지 중에 많이 빠져있는 상태이다. 하지만 에프엔지유도 마찬가지로 한번 차트를 지금 다시 보면은 에프엔지유는 일 점 칠사 퍼센트 상승, 알에스아이는 사십칠 점 이삼, 씨씨아이는 마이너스 육 점 일육, 씨씨아이 기준으로 이제 백에 도달을 했을 때 어느 정도 분할 매도를 해야 되는 시점이고, 알에스아이는 육십 이상, 그리고 칠십에 근접을 했을 때 분할 매도를 해야 되는 시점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에, 에프엔지도 마찬가지로 육십일 점 오사 퍼센트 고점 대비 하락률을 기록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증시가 에프오엠씨 이후 조금씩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 삼성증권 레포트에서 이천십팔 년 말 나스닥 차트와 이, 지금 현재 차트와 이천십팔 년 말 긴축 시기에 차트가 비슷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며, 실제로 굉장히 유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보았을 때는 이제 전고점까지는 올라갈 일, 아, 하-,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천천히 우상향하는 일이 남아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어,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